새 학기가 시작되자마자 학부모의 교사 폭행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봄방학인 요즘 동네 PC방은 이른 시간부터 아이들로 북적입니다. 대부분 부모 허락 아래 두세 시간 정도 게임을 즐기러 온 아이들입니다.
10대 청소년이 대낮에 학교 교실에 흉기를 들고 침입해 여학생을 납치했습니다. 자신의 여자친구에게 험담을 하고 다녔다는 게 범행의 이유였습니다.
그 OECD 국가 중에 우리 자살률이 가장 높은데 높은 것뿐만 아니라 상승 곡선도 굉장히 무섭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올 들어 넉 달 동안 카이스트에서는 4명의 학생이 잇따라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명문대생의 연이은 자살은 한동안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학교 생활이 너무 힘들어요. 저는 정신과 치료까지 받았습니다. 우울증에 시달려 칼로 손목을 긋거나 자살을 하려고 했어요. 교육과학기술부의 학교폭력 실태 전수조사에서 한 학생이 밝힌 학교폭력 피해 사례입니다.
친조카를 7년 동안 성폭행하고 아이까지 낳게 한 큰아버지에게 징역 25년이 선고됐습니다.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